안녕하세요. 오늘은 파주운정 A20블록 10년 공공임대주택리츠 예비 입주자 모집 소식으로 청약저축 가입 여부, 과거 당첨 사실 여부, 소득 및 자산기준 충족 여부와는 상관없이 신청 가능합니다. 인터넷 청약과 모바일 청약만 가능하며 현장 접수는 불가합니다. 공급 위치는 경기도 파주시 교하로 50 산내마을 2단지이며 1362세대 중에 90세대를 공급합니다. 금에 공급되는 주택은 10년 임대기간 종료 후 분양 전환되어 소유권을 이전받을 수 있는 주택으로 임대 조건은 임대보증금과 월 임대료로 구성됩니다. 또한 입주자는 임대기간 중 무주택 요건을 유지하여야 하며 임차권을 양도하거나 임대주택을 전대할 수 없습니다. 금의 공급 대상은 51형 15호, 59A형 20호, 59B형 5호, 59H형 20호, 74H형 20호, 84A형 10호로 금에 모집할 예비자 수는 총 90호입니다. 이 주택의 임대기간은 최초 입주 지정기간 종료일로부터 10년이며 임대기간 종료 후 분양전환되는 주택으로 임대차 계약기간은 2년이며 계속 거주를 희망하는 경우에는 입주자 요건을 충족하는 분에 한하여 2년 단위로 임대차 계약을 갱신할 수 있습니다. 임대 조건을 살펴보면 51형의 임대보증금은 5,756만 8천원, 월 임대료는 32만 8,960원이며 59A형, B형, H형의 경우는 임대보증금 6,990만 4천원, 월 임대료 37만 80원이며 74H형의 경우 임대보증금 8,738만원, 월 임대료 43만 1,760원이며 84A형의 경우 임대보증금 9,766만원, 월 임대료 49만 3,440원입니다.
공급 신청 자격자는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 수도권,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 경기도 지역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의 성년자로 신청자 본인의 주민등록표 등본상에 등재된 세대주와 세대원 중 1인만 신청 가능합니다. 또한 청약저축 가입 여부, 소득 및 자산기준 충족 여부와는 상관없이 신청 가능합니다. 예비 입주자 선정 방법은 LH공사 컴퓨터 프로그램 무작위 추첨의 방법으로 예비 입주자 순번을 결정합니다. 청약 신청일은 2022년 7월 7일, 예비 입주 당첨자 발표, 서류 제출 대상자는 22년 7월 8일 17시 이후이며 예비 입주 당첨자 서류 접수일은 22년 7월 11일부터 7월 14일, 접수 방법은 등기 우편입니다. 접수처는 경기도 파주시 경희로 1004번길 33 월드타워 8차 6층 LH 파주권 주거복지지사 예비 담당자 앞입니다. 신청 절차를 살펴보면 청약 신청, 예비 입주 당첨자 발표, 예비 입주 당첨자 서류 접수, 입주 자격 심사 및 소명 요청, 소명 접수 및 심사, 예비자 이관 순입니다. 인터넷 PC 신청 방법은 인증서 준비한 후 LH 청약센터 접속, 인터넷 신청, 임대주택 청약 신청, 신청 완료 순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모바일 신청 방법은 스마트폰에 인증서를 설치한 후 LH 청약센터 어플 설치, 모바일 신청, 신청 완료 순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예비 입주 당첨자 제출 서류, 모든 서류는 주민등록번호와 이름이 모두 표기되도록 발급받아야 하며 제출 서류는 공통사항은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3자 제공 동의서, 주민등록표 등본 한 통, 추가사항은 주민등록표 등본에 배우자가 등재되어 있지 않는 경우에 가족관계증명서 한 통, 배우자가 있으나 주민등록표 등본에 등재되어 있지 않는 분리배우자인 경우에는 배우자 주민등록표 등본 한 통입니다.
마지막으로 파주운정 A20블록 운정산내 2단지 각 형별 유니트를 첨부하였습니다. 51형, 59A형, 59B형, 59H형, 74H형, 84A형을 첨부하였으니 참고 바랍니다.